여자친구는 예비 시어머니한테 돈을 자꾸 주는 남자친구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당신 왜 또 돈 줘? 친엄마도 아니라며.
소진아, 비록 친엄마는 아니지만 나를 진짜 아들처럼 키워주셨어. 나는 내 진짜 엄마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그러니 이해해줘.
하지만 소진 씨는 그냥 마음에 안 들었고 남자친구는 그런 소진 씨를 달래주네요. 그러던 어느 날 예비 시어머니가 짐을 싸서 왔는데
아들, 나 시골집에서 못 살겠다. 집이 오래돼서 망가진 곳이 너무 많아. 아니면 집 고치게 돈을 좀 줘봐. 이번에 이 집처럼 싹 바꿔버리게.
아니 엄마, 그 집 리모델링 하려면 돈 좀 들어갈 텐데.
뭐 안 되면 할 수 없지. 신혼집에서 같이 살아야지 뭐.
알겠어 엄마. 이걸로 이번에 싹 수리해. 그 집 터가 좋아서 팔긴 아까워.
착한 아들은 아내를 배려해 집을 수리하라고 돈을 주네요. 그 모습을 본 소진이는 화를 내는데
아니, 무슨 돈을 계속 달라고 해. 당신 앞으로도 이럴 거야?
소진아, 내가 그 정도는 드릴 수 있으니까 해주는 거야. 그리고 우리 여유 있잖아. 요즘 사업도 잘 되니까 걱정 마.
그럼 나도 뭐 하나 사줄 수 있어. 요즘 친구들이 전부 명품백 샀다고 자랑하는데 나만 없네.
남자친구는 웃으면서 알겠다고 했고 그렇게 기분을 풀어줬죠. 그러다 회사에 일이 터졌습니다.
아니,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에요? 박 부장님, 거래업체 관리 안 했어요.
그게 아니고요. 거래업체에서 자금은 먼저 달라게 해줬는데 잠적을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당장 자금이 급했고 여기저기 전화를 걸어 자금을 마련하려고 했죠. 하지만 다들 거절하기 바빠서요. 그때 소진 씨가 회사에 찾아왔고 이번에 신상 나왔다고 사달라고 하는데
소진아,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당장 회사 자금이 막혀서 그런데 돈 좀 빌려줘.
돈? 내가 그런 큰 돈이 어딨어.
아니, 내가 얼마 전에 자기 차 사라고 준 돈 있잖아. 아직 계약 안 한 걸로 아는데 일단 그거라도 줘봐. 이번 일 넘기면 내가 엑스 파이브로 사줄게.
하지만 소진 씨는 당황했고 빌려주기 싫어서 변명을 하기 시작했죠.
아니, 우리가 아직 결혼한 상태도 아니고 가족도 아닌데 그런 큰 돈을 뭘 믿고 빌려줘?
소진아, 그럼 일단 내 차 써. 그리고 그 돈 빌려주면 안 될까? 급해서 그래. 소진아, 부탁할게.
아님 각서를 쓰던가.
각서라는 말에 남자친구는 소진이한테 매우 실망을 했고 할 수 없이 각서를 써줬어요. 그렇게 나가려고 하는 그때 예비 시어머니가 들어오는데 소진이가 들고 있던 각서와 차키를 뺏고는
아들, 내가 여자 잘 만나라고 했지. 그리고 넌 나를 엄마라고 생각은 하는 거니? 왜 나한테는 한마디도 안 하지?
그러면서 엄마는 카드를 아들한테 주는데
여기 돈 들어있어. 넉넉하게 있으니 이걸로 해결해. 모자르면 또 얘기하고.
남자는 멍하니 바라보다 물었어요.
엄마, 이 돈 어디서 났어요?
내 친아들이 줬어.
결국 진짜 가족은 어려울 때 드러나는 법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